여러 가지를 볼 때 중국을 떠나기로 결정을 해서 아이들도 또 다른 나라에 가고 공부하고 싶다고 해서 좀 더 자유로운 곳에 가서 너희들의 꿈을 펼쳐라. 그래서 제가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최대한 그렇게 해서 아이들이 외국에 가서 또 자기들 공부하면서 일하면서 이렇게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. 우리가 이렇게 아이들을 <laughs> 키울 때 참 보람이 있었어요. 저희는 명절에 <laughs> 항상 평소에 바쁘니까 일을 하느라고 바쁘고 손님들 오시면 또 이렇게 마중도 가고 또 숙소도 또 찾아드리고 그리고 또 저희도 사업도 있고 그래서 항상 바빴어요. 이제 연휴가 되거나 명절이 되거나 그러면 아이들 데리고 하루 종일 책 읽고 공부하고 그랬습니다. 조용히 어디 찾아다니고 그러지 않고 그때가 집중해서 2, 3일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니까 아이들도 그때 많이 공부시키고 그랬습니다. 저희들도 공부하고. <laughs> 여기 보시면 윤봉길 의사십니다. 윤봉길 의사. 윤봉길 의사님이 상해에서 이렇게 폭탄을 투척하시고 잡히셔서 이렇게 고난을 당하시면서 총살을 당하셨죠. 윤봉길 의사님이 또 이승만 그 초대 대통령, 또 김구 선생님이 바라셨던 나라는 어떤 나라였을까요? 이분들이 바라셨던 진정한 광복은 어떤 것일까요? 또 우리 대한민국의 기초를 놓아주신 박정희 대통령이 정말 광복의 의미, 또 맞이하고 싶은, 자랑스럽게 맞이하고 싶었던 진정한 광복은 무엇이었을까요? 이런 것도 오늘 진지하게 좀 생각을 했습니다. 1945년 8월 15일 날 광복을 맞이하고, 광복은 그 말 그대로 뜻은 그런 어떤 빛을 회복한다는 말이죠. 그러니까 일제의 그 어둠 가운데, 일제 제국주의의 어둠 가운데